다 해감된 거죠? 봄이 되게 크다. 감사합니다.
도착하면 10시겠다. 자리 있을까?
오늘 토요일이라 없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날씨가 좀 흐려서 오늘은 야외 활동하러 나온 사람이 좀 적지 않을까 싶어.
그러게, 자리 있어야 될 텐데.
네,
있나?
사람들.
사장님 어른 2명이고요. 1박 해요.
2만 원 계산하세요.
네.
자리 한번 둘러보세요. 사람 많아요.
감사합니다. 자리 많다고, 아, 예, 사람 많다고 자리 한번 둘러보시라고.
사람 많다. 자리 많다고 해가지고 순간 좋았네.
<laughs> 사람 많다고. 발음사항이 말로 나왔어요. 저녁 7시 이후에는 나갔다 못 들어온다고.
확실해?
자리가 있을까 모르겠다. 우와. 이럴 줄 알았지만 정말 많다.
이제 뭐 다 들어와 있네. 이 안에까지.
와.
우리 이런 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화장실 앞에. 그때 저기 올라갔잖아. 막았네, 길을.
지금은 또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자리 잡으신 거예요? 아니세요? 지금 제가 자리를 맡고 있어요. <laughs> 자리 잡기 너무 힘들어. 금요일에 왔었어야 되는데 어제 물건 받을 게 있어서 못 오고 토요일에 왔거든요. 아, 정말 힘듭니다. 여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응. 뒷바퀴 방향은 맞아. 됐어, 됐어.
그래, 수평이 좀 맞아.
성공. 와, 오늘 바람 되게 많아.
그리고 완전 많아.
끝.
비가 한바탕 올 것 같기도 하네. 소나기는 온다고 했어, 그제? 오, 바람 봐. 오케이. 자, 여기 있어봐. 야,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달달.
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laughs> 루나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실미 유원지예요.
네, 인천 영종도 실미 유원지에 저희가 왔는데 저희 아침 일찍부터 서둘렀잖아요. 자리가 없어요.
와, 정말 저쪽에 완전 주차장까지 거의 다 찼었는데 여기 바닷가에 딱 한 자리 있는 거예요.
맞아요.
운 좋게 그래도 자리 쟁취했습니다.
<laughs> 와, 오늘 돌아가야 될 뻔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 실미 유원지 오실 우리 별님들을 금요일 날 오시거나 아니면 토요일 아침 일찍 오셔야 좀 좋은 자리 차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는 토요일 날 오실 것 같으면 8시 이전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너무 세서 오늘 팩 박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오랜만에 바다멍 하니까 진짜 또 완전 힐링되고 좋습니다.
<laughs> 저희 내일 오후까지 아주 재밌게 있다 가요.
네, 우리 바다에서 힐링 타임 같이 가자요.
네.
좋아요. 바람이 너무 불어.
무슨 와, 너무 시원하다. 아니, 아까 땀을 막 흠뻑 흘리고 나서 바람 쐬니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짜장 떡볶이? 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배고파. <laughs>
<laughs> 일단 시원하게 맥주 한 잔. 짠.
짠.
바람이 난리야. 어때?
독특하네. 괜찮네. 매운맛 못 먹는 사람은 좋겠다.
그래? 이 집은 떡이 완전 쫀득해요.
괜찮지? 아이고, 아이고.
아유, 먹고 싶어. 아이, 그래, 고생했다.
가자.
I've been sailing for many years, trying to find you and face my fear. Yes, I've been dreaming far away for that sunrise, light the day.
<laughs> 이리야, 엄마한테 와.
저희 오늘은 전에도 써봤던 꼬리 텐트 피칭해서 같이 설치해봤습니다. 두 번째 설치해서 그런지 훨씬 더 수월했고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양쪽에 사이드 문 그리고 창문까지 다 열어두고 바람길을 좀 열어둔 상태예요. 위에 타프까지 밖으로 뺐더니 공간감이 훨씬 좋아졌어요. 짠! 우리 여우는 오늘 암사자가 됐어요. 너무 귀엽죠? 여우 한번 털 밀까? 지금 처음 밀어봤거든요. 여우도 한결 시원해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2단, 3단 우드 쉘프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좀 정리를 했더니 한결 깔끔하게 수납이 된 것 같습니다.
설거지 다 했습니다. 우리 루나님 뭐하나? 어이구, 팔자 좋네.
너무 좋아.
오, 좋다.
너무 좋아요.
여우도 밖에 보고 좋네.
여기 들어오니까 좀 조용하고 바람 안 불고 너무 좋아해.
오, 좋다.
여우야, 아빠도 들어와.
아니야, 나 밖에 있을래. 응급사태에 대비해야 돼.
<laughs> 무슨
바람에 날아간다든지 뭐.
알았어.
밖에 있을게.
여우 자. 자자. 이쪽은 완전 빼곡합니다, 지금. 오빠 진짜 그 자리라도 있었던 게 우리 너무 운이 좋았네. 여기 솔밭자리는 전망은 조금 별로지만 그늘이 있어서 또 괜찮습니다.
이거 타봐.
어떻게 나가요? <laughs>
빼줘야지.
와, 난리도 아닙니다.
저기가 실미도잖아.
와! 응.
우리는 저쪽 편이네, 그지 여보?
그치.
갈매기도다.
갈매기. 백사장 내 차량 진입 점령 금지. 샤워장은 현재는 폐쇄를 하신 것 같아요.
저기 한번 열어봐야 돼. 안 하는 것 같다.
그치?
안 하는.
폐쇄.
폐쇄.
이제 진짜 여름 성수기긴 성수기인가 봐.
이제 성수기로 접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매점도 있습니다.
하나 3,000원씩 하지.
얼마인지도 몰라. 바닷가 쪽으로도 와, 다 진짜 장난 아니야. 외국인도 오셨네요. 좋은 기억으로 돌아가셔야 될 텐데. 이런 데크 자리도 좋다. 이런 데크 자리.
그러네.
그지? 딱 바닷가에. 이렇게.
저 앞에도 있네.
실미도인데 바닷길이 지금 막혔어요. 완전 물로 덮여 있는데
오늘 오후 늦게도 아마 열릴 거야.
그럼 오늘 오후에 가던지.
오늘 오후에 가든지 내일 가든지.
그래요.
네.
반가운 가로침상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하고 다니시네요. 싱크대도 너무 귀여워.
그러게 이거 타 있는 거죠?
예쁘다. TV도 이쪽에 미리 다 다셨네요. 아예 TV도 다셨고 냉장고도 저희보다 큰 사이즈.
많이 늘어서.
바닥도 조금 업그레이드 되신 것 같고요.
그러겠네.
근데 이거 해놓으니까 웬간한 거 다 들어가요.
하긴 근데 뒤에 개방하면 좀 답답한 건 없겠다. 창문 막혀도.
아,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주세요.
네. 새삼 뿌듯한 자리. <laughs> 뿌듯뿌듯. 짐도 위에 올려뒀어요. <laughs> 짠.
짠. 아, 시원해. 우와.
비둘기 봐.
비둘기?
아, 갈매기.
갈매기.
참, 오빠 뭐 과일이라도 줄까?
응?
안주 먹을래?
아니, 됐어.
괜찮아?
눈앞에 이게 다 안 주지 뭐.
<laughs> 아, 그래?
저 갈매기들 한 마리씩 한 잔 먹고 갈매기 한 마리 보고 그러면 되지.
엽기적인데? 우와, 해봐. 너무 이쁘다. 지금 가는 사람도 많아.
그러니까.
바람이 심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
되게 밀당하네, 바람이.
그러게. 불었다.
지금 식사 준비하다가 멈췄다가 준비하다가 멈췄다가 한 5번 그런 것 같아요. 자기야, 이 와중에 올 술은 샴페인이야.
응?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laughs> 와인잔 하면 또 쓰러질 것 같아.
그래, 그래.
오늘은 그냥 여기다 먹자.
잘했다. 알았어.
짠.
짠. 맛있네.
진짜 맛있다.
가리비부터 먹어봐.
정신없는데 굽느라 고생했다. 맛있네. 바람 때문에 부산스럽다, 오늘 하루는. <laughs> 와인잔에다가 <laughs> 그치.
오, 오, 안 넘쳤다.
예쁘게 해서 먹고 싶었는데. 맛있다.
맛있지?
근데 이 와중에도 아주 맛있어.
짠, 키조개구이.
오, 완전 맛있겠다.
머리가 막 습한 거 넣어가지고 끈적끈적해. 영화 보고 있는데 루나님 너무 춥다고 흔들리는 거 보세요. 루나님 지금 라바 모드.
추워요. 바람이 너무 불어.
무슨
저희 여우는 여기 있어요. 추워, 추워.
영화 볼만하지?
재밌어요, 영화는. 오, 우리 오늘 밤에 괜찮겠죠?
오, 바람 제대로. 차가 막 흔들리고. 오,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4시 23분인데 그래도 아침에 해가 뜰 때까지는, 밝아질 때까지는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뛰어나가서 응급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는데 바람이 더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어제 다 닫아두고 잤는데도 모래가 장비 위로 다 쌓여 있고 또 지금도 바람이 잦아들 것 같지가 않거든요. 오늘 그만 철수를 해야 되나 달달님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폴대가 부러졌네요. 옆에 계시던 분들도 다 철수하셨습니다.
온 천지 모래네.
커피 한 잔을 마시려고 그러는데 장난 아니다 진짜.
아침에도 철수 많이 하더라.
응.
난 6시 돼서 잠들었어.
있어?
밝아지는 거 보고. 오늘도 계속 8m 세크야. 보통 5 이 정도 되면 텐트 치기가 쉽지 않아. 어제 계속 8이었어. 7, 8, 7, 8 막.
아, 아니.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우리 캠핑한 이래 이 정도 바람은 처음이다.
어우, 최악이지. 나는 5만 돼도 캠핑 안 가잖아. 별님들 안녕하세요. 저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어요. 아침부터 새벽에 조금 잠이 들까 했는데 저도 새벽부터 이제 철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그래서 이쪽 라인은 철수를 엄청 많이 하시고, 근데 지금 또 오시는 분도 계세요.
오실 때는 이 정도 상황인 거 모르시니까.
그러니까.
아.
와.
제가 사실 토요일 아침에 오면 실미유원지가 자리 잡기가 원활하지 않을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텐트도 꼬리 텐트랑 그리고 another 텐트랑 두 개 다 가지고 왔었거든요. 근데 어제 바다를 볼 수 있는 유일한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꼬리 텐트를 피칭을 했는데 이 텐트가 내구성이 약하다 보니까 좀 더 불안하고 심지어 또 오늘 폴대까지 결국 부러졌습니다. 오빠가 진짜 이 모래들 에어로 청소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
네, 이번에는 아무래도 바닷가에도 왔다 갔고 모래바람도 많이 맞고 해서 정비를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바다 보면서 여유 있게 커피 한잔 하고 저희 철수할게요. <laughs>
아, 스타렉스가 이럴 때 너무 좋아. <laughs>
드디어 이제 와서
아니, 이럴 때는 스타렉스가 좋은 것 같아.
이 공간 박스 사이사이 이거 다 어쩔 거야.
그러니까 거기 구멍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가서 해야지.
어머나, 우리 무서워요. 좀만 기다려. 엄마 빨리 할게.
I used to be
여우야, 이제 거기서 기다려.
모래 들어간다.
거기서 기다려. 옳지. 어우, 착하다.
doing better than I've ever been.
와우!
Taking another shot of all the good
우리 지금 머리카락 안에도 장난 아닐걸.
가서 샤워해야지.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아, 분리.
가서 털어주는
<laughs> 부러진 게 아니야?
거야. 위에 게 여기까지 걸쳐야 되는데 이만큼 내려온 거야. 그 얘를 빼서 올리고 요 반에다가 얘를 끼우면 여기가 홈이잖아. 부러진 게 아니네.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지. 해봐 일단.
정신없는 와중에 정리 잘했다.
이제 진짜 끝. 11시 42분. 저희 철수합니다.
나 완전 땀 범벅에 모래 범벅에 지금 엉망입니다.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건 집에 가서 빨리 샤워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 여기 샤워장이 또 폐쇄돼서 우리가 또 샤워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아주 짧고 굵게 바람만 모래만 제대로 보고 갑니다.
<laughs> 그러게. 저희가 있었던 자리가 개수대와 화장실 바로 옆이다 보니까 사람들 왕래가 너무 잦은 자리라 되게 시끄러웠어.
그렇죠.
그래도 뭐 또 이런 게 추억이 되지 않겠어?
항상 보면은 좀 고생되는 캠핑이 할 때는 고생인데 나중에는 더 추억에 기억이 오래 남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이제 안전하게 집에 가서 우리가 오늘 여기서 먹으려고 했던 아점과 저녁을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laughs> 저녁을.
<laughs>
네, 그럼 별님들 저희 이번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봬요. <laughs> 저희 암사자와 함께 또 봬요.
<laughs> 또 봬요.
꼭이요.
하긴 어디 갔나?
가자, 암사자. 아우, 품이 있어라.
With you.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ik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o the clouds where the sun shines and you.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